지난 시간 이미 공사 중으로 24년과 25년에 지어질 대구 아파트들을 살펴본 데 이어서 오늘은 2026년 대구에 지어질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6년에 입주 예정 물량은 현재까지 약 8,400세대입니다. 25년까지는 1만 세대 이상의 신축 물량이 쏟아졌지만 현재까지 계획으로 26년에는 조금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사업 승인을 받은 곳들이 많은 상태인데 후분양을 통하여 적절한 분양 시기를 조율 중이지만 쉽게 분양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곳도 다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로는 주변 단지들은 마피가 심각한 상황이라 주변 시세 대비 분양가를 책정하면 수익이 나오지 않고 분양 시기를 늦추자니 늘어나는 공사비와 다가오는 대출 만기로 인하여 PF 관련 위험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상인센트럴자이는 달서구 최고의 입지라 여겨져 조합원 입주권의 프리미엄이 붙기까지 했으나 최근 추적 60분을 통하여 GS건설이 조합원들에게 추가 분담금 없이 집을 지어주겠다고 약속했으나 최근 수억 원의 분담금을 요구하였고 조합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GS건설의 요구 조건을 수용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물론 최근 분양한 범어 아이파크는 높은 경쟁률로 상당한 수준의 프리미엄까지 발생한 단지도 있었지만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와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시티와 같이 입지 대비 분양가가 비쌌던 곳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어 청약을 고민하던 단지들은 계속해서 청약을 미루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후분양 예정인 아파트는 26년 준공 예정인 단지까지만 교통영향평가가 통과된 상태이므로 대구의 2027년부터 후분양 예정 단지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2026년 준공 예정 단지를 살펴보는 것을 마지막으로 현재 대구 후분양 예정 단지를 모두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후분양 예정 단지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대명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입니다. 세대수는 무려 1758세대이고 일반 분양 물량은 1217세대가 예정입니다. 2022년부터 분양 이야기가 나왔다가 2023년에 분양 예정이었으나 수차례 분양 연기가 되었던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 일반 분양이 24년 하반기에서야 진행되었습니다. 위치는 명덕역 1호선과 3호선 초역세권이며 특히 1호선의 경우 아파트 지하로 이동하여 현재 단지 바로 앞에 새로운 지하철역 출입구가 지어지고 있습니다. 2호선 반월당역까지도 한 정거장이므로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남구는 전체적으로 학군지와는 거리가 먼데 그나마 남구에서는 봉덕동에 위치한 학교들이 학업 성취도가 높은 편이고 재개발 예정인 단지가 많은 만큼 낙후된 주택가들이 밀집되어 있어 학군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단지입니다.
다만 1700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이므로 상권과 학원 등은 아파트가 지어진 후 많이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위기가 좋을 때라면 선분양을 하기도 하지만 2021년 하반기부터 점점 악화되는 부동산 시장으로 인해 22년 착공 후 후분양으로 가닥을 잡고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후분양마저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 수차례 연기하다가 분양까지 이어졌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84타입 7억 원을 넘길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발코니 확장비 및 에어컨 4대를 무상으로 설치해주는 조건으로 6억 원 초반에서 후반대의 분양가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대구에서 1500세대 이상 대단지가 거의 없는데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가 그중 한 곳이 되겠습니다. 높은 경쟁률을 보이면서 현재 예비 당첨자까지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일부 저층을 제외하고는 모두 계약이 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일부 잔여 세대는 모두 계약되었고 빠른 시일 내에 완판되었습니다. 1호선과 3호선을 끼고 있는 더블 역세권 자리라 남구이긴 하지만 분양을 기다리는 분들이 많이 청약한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한 구MBC 부지의 더샵 주상복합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604세대이고 준공은 2026년 1월 예정입니다. 과거 MBC 건물이 있던 자리에 주상복합 단지가 지어질 예정입니다. 현재는 도보로 지하철 이용은 어렵지만 벤처밸리 네거리역이 신설될 예정이므로 역세권이 될 단지입니다. MBC 내 거리였으나 대구시에서 공모를 통하여 벤처밸리 네거리로 명칭을 변경하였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곳인 만큼 조감도 상으로는 많은 상업시설을 입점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벤처밸리 네거리 일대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대형 평형으로만 구성된 단지로 주변 분양한 단지는 범어자이가 있으며 인근 분양 예정지로는 범어 아이위시도 있습니다. 동편에는 야시골 공원과 주택가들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시행사 입장에서는 바로 남측에 위치한 범어자이 수준의 평당 분양가를 원하겠으나 현재 상황에서는 그 정도의 분양가는 무리로 보입니다. 범어자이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8억 7천만 원에서 최고 9억 4,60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3,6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평당 3천만 원 수준인데 대형 평형의 경우 평당 3천만 원으로 환산하면 10억 원을 훌쩍 넘기게 되므로 현재 상황에서는 많이 부담스러운 분양가가 되겠습니다. 작년 수성구에서 후분양한 빌리브 헤리티지는 최근 공매를 통하여 완판되기도 했지만 청약에서는 평당 3천만 원 수준으로 분양을 하여 처참한 계약률을 보여주었고 할인 분양과 공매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기존 입주자들이 시위를 벌이는 등 좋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향후 발전 가능성은 높고 벤처밸리 네거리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의 청약시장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현장은 이미 공사 중이며 펜스를 넘어 건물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사일동에 위치한 구영플라자 부지의 더샵 주상복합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299세대이고 준공은 2026년 2월 예정입니다. 중앙로역 앞에 있던 영플라자 부지의 더샵 주상복합 단지가 지어질 예정입니다. 주변에 상업시설들은 많이 있으나 아파트 단지가 없으며 버스나 지하철 이용이나 상업시설 이용에는 편리할 것으로 보이나 단지까지 차량으로 접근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남측에서 북측으로의 거리는 매우 좁은 도로이지만 대구 중심가이므로 많은 차량이 통행하게 되는데 이곳에 아파트가 완공되면 차량 이동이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가 없어 어린 자녀를 위한 교육시설은 없는 상태입니다. 아파트 단지가 없어 어린 자녀를 위한 교육시설은 없는 상태입니다. 초등학교 배정은 종로초등학교로 도보 8분가량 소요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나마 주변에 비교해 볼 만한 신축 아파트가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센트럴이 있습니다. 현재 마피 1억 2천만 원까지 하락하면서 총 매매가는 4억 중반 수준에 나와 있습니다. 물론 중앙로역 푸르지오보다는 입지적으로 좋은 편이지만 주거지로서 선호되는 곳은 아니므로 높은 분양가는 청약에서 처참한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신천 푸르지오 주상복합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540세대이고 준공은 2026년 4월 예정입니다. 아직 조감이나 아파트 명칭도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원래 2022년 11월 분양 예정이었지만 아직 분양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서 안내해드렸던 MBC 더샵 바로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로는 남측에 25년 입주 예정인 더센트럴 화성파크드림이 있으며 동측에는 더샵 디어엘로 동대 구비스타 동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단지들은 6억 원대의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천 푸르지오 주상복합의 경우도 6억 원 이상으로 분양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입주 예정 시기가 거의 동일한 서편의 힐스테이트 동대구역보다는 높게 분양가를 책정하고 싶겠으나 힐스테이트 동대구역도 미분양으로 오랜 기간 고생하고 페이백을 통하여 겨우 완판되었기 때문에 분양가 산정에 많은 고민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동대 구비스타동원 북측에는 신천동 데시앙이 25년에 준공 예정이라 신천 푸르지오보다 먼저 청약에 나설 것으로 보이므로 신천동 데시앙의 분양 성적에 따라 분양 시기와 가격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 4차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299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4월 예정입니다. 주상복합 단지가 둘러싸인 곳이며 아직 주변 단지들이 입주를 앞두고 있고 마피 매물도 많이 쌓여있는 상태로 분양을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감삼동 일대 소형 주상복합이 현재는 2020년에 분양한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을 형성 중입니다. 아직 해링턴 플레이스 3차도 대량 미분양 상태이므로 해링턴 플레이스 3차의 물량이 어느 정도 소진되어야 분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3차의 경우 계약금 500만원으로 부담을 낮추고 9천만원가량의 payback을 제공하고 있지만 분양가 자체가 너무 높아 계약률에 큰 변화가 없는 상황이므로 4차의 분양을 실시하기는 시행사의 부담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달서구 본리동에 위치한 본리동 자이주상복합 단지입니다. 아파트 세대수는 360세대이고 준공은 2026년 6월 예정입니다. 본리내 거리에 미분양 단지들이 많은 상태이므로 안내드린 단지 중 분양을 가장 늦게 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사실 주변에 미분양 단지들이 워낙 많고 마피 매물들도 쌓여있어 막상 분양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 단지입니다. 심지어 본리자이가 준공될 예정인 2026년까지 본리내 거리에 입주가 쏟아지고 아직 미분양 물량이 수천 세대에 달하므로 본리자이의 준공 및 분양 시기는 더욱 늦춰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입주 중인 아파트 중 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달서의 경우 마피 9천만원 수준의 매물들도 남아 있습니다. 최근 빌리브라디체는 15% 할인을 통해 약 1억 원 이상의 할인을 진행하며 주변 상황이 더욱 악화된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2026년 준공 예정인 6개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26년 준공 예정 아파트를 소개해드리는 것을 끝으로 2024년부터 2026년까지 준공 예정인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26년 준공 예정이므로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있는 편이지만 범어 아이파크와 같이 입지적 장점이 있는 단지들은 수억 원의 프리미엄이 형성되기도 하지만 입지 대비 가격이 비싸다 여겨졌던 힐스테이트 황금역 리저브와 학정역 두산 위브더 제니스는 청약시장에서 철저하게 외면받는 모습입니다. 처참한 경쟁률로 대구 미분양 물량이 상당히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다시 청약시장은 눈치 싸움에 들어간 모습이었습니다. 가장 최근 분양을 진행한 이편한 세상 명덕역 퍼스트마크의 청약 성적이 좋아 그나마 6억 원대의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것을 확인했지만 앞으로 분양할 곳들은 더 높은 분양가로 분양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청약을 앞두고 시행사에서 많은 고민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단지 중 대부분이 아직 분양 시기가 미정이지만 모집 공고가 나오면 각 단지들의 분양가가 적정한지 입지적인 장단점 등을 자세히 다뤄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